시기 처음부터 참회와 사랑의 실천으로 마음을 준비하였고 오늘 교회와 함께 주님의 파스카 신비의 시작을 알리고자 여기 모였습니다. 우리 주 그리스도께서는 수난과 부활의 이 신비를 완성하시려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열성을 다하여 주님의 입성을 기념하고 은총을 통하여 주님의 십자가를 따르며 주님의 부활과 그 생명에 동참하도록 합시다. 기도합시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 성지가지 다 드세요. 이 나무 가지들에 항복하시고 거룩하게 하시어 그리스도를 임금으로 받들어 모시고 환호하는 저희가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원한 예루살렘에 들어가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앞장서서 예루살렘으로 오르는 길을 걸어가셨다. 올리브산이라고 불리는 곳 근처 벳파게와 베타니아에 가까이 이르셨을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며 말씀하셨다. 맞은쪽 동네로 가거라. 그곳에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탄 적이 없는 어린 나귀 한 마리가 매여 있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그것을 풀어 끌고 오너라. 누가 너희에게 왜 푸는 거요? 하고 묻거든 이렇게 대답하여라. 주님께서 필요하시답니다. 분부를 받은 이들이 가서 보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였다. 그래서 그들이 어린 나귀를 푸는데 그 주인이 왜 어리, 그 어린 나귀를 푸는 거요? 하고 물었다. 그들은 주님께서 필요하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리고 그 어린 나귀를 예수님께 끌고 와 그 위에 자기들의 겉옷을 걸치고 예수님을 거기에 올라타시게 하였다.
예수님께서 나아가실 때에 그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길에 깔았다. 예수님께서 어느덧 올리브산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르시자 이르시자 제자들의 무리가 다 자기들이 본 모든 기적 때문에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느님을 찬미하기 시작하였다. 그들은 이렇게 말하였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임금님은 복되시어라. 하늘의 평화, 지극히 높은 곳의 영광. 군중 속에 있던 바리사인 몇 사람이 예수님께 스승님, 제자들을 꾸짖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들이 잠자코 있으면 돌들이 소리지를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말씀 찬미합니다.
예, 여기서는 간단하게 제가 강론하고 들어갈게요. 방금 우리가 루카복음 십구 장을 봤는데 매 수난 복음 전에 먼저 읽게 되는 입성, 예루살렘의 입성을 기념하면서 읽게 되는 이 복음을 A, B, C에 따라서 이렇게 다르게 우리가 읽죠. 그런데 지금 C에는 루카복음 십구 장을 우리가 읽게 되는데 특히 오늘 우리가 주의해서 이렇게 들어야 될 것은 루카복음 십구 장 삼십일 절과 삼십사 절에서 두 번에 걸쳐서 반복하는 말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쓰시겠답니다 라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이 교회에 계시면서 뭐 더러는 많은 오퍼를 받으시죠. 뭐 레지오 단장 좀 하시죠. 총 뭐 부단장 하시죠. 서기 뭐 뭐 등등 또는 우리 사목회 뭐 뭐를 좀 하시죠 하고 하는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듣는데 우리는 항상 그럽니다. 아유, 나는 시간이 없어요. 나는 능력이 부족해요. 나는 뭐 돈이 없어서 그런 일을 못해요 라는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는 참 많이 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복음에서 우리가 하는 이야기를 우리가 귀담아 들어야 할 게 항상 주님께서는 필요하시니까 교회가 찾는 거고 구원의 손길을, 도움의 손길을 그렇게 뻗치는 거죠. 그러한 어떤 요청에 대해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응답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가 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숨, 이게 라틴어로 예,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하죠. 사제서품 때 라틴어로 우리가 그 사제서품식을 하게 되면은 누구누구를 이렇게 부릅니다. 그러면은 하는 대답이 뭐냐면은 뭐 접니다, 뭡니다 하는 게 아니고 아숨 이렇게 합니다. 제 이름을 부르면 제가 아숨, 주교님이 제 이름을 부르죠. 그럼 제가 아숨 하면서 나갑니다. 그게 뭐냐면은 예, 여기 있습니다 하는 그러한 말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앞으로 우리 본당을 위해서 또 해야 할 일들이 많을 텐데 누군가는 해야 될 그 일, 내가 기꺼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아숨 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을 환영하던 군중을 본받아 평화의 행렬을 시작합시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이스라엘 임금님 높은 곳에 호산나. 이 아이들이 올리브 가지를 손에 들고
주님을 맞으
오늘 촬영 <laughs> 그 사진사가 오던 걸. 안녕하세요, 형님.
지하실로 나갔잖아요.
지하실로 나갔다는 멀쩡 멀쩡.
이거 저거. 나 몰랐어.